안녕하세요. 티맥스 ANC에서 클라우드 쪽 컨설팅을 담당하고 있는 최진의입니다. 지난 시간에 Kubernetes를 기반으로 packaging한 저희의 PaaS 플랫폼인 HyperCloud의 전반적인 아키텍처에 대해서 소개를 드렸는데요. 오늘은 효율적인 개발을 위한 프로세스라고 할 수 있죠. CI/CD를 HyperCloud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지원을 하는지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하나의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되면 기획팀, 재무팀 등 부서 상관없이 공통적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프로젝트 관리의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시간, 비용, 그리고 품질인데요. 목표 기간 안에 정해진 예산 범위를 초과하지 않으면서 완성된 품질이 보장된 결과물을 도출해내야만 성공적으로 프로젝트를 수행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개발팀 혹은 운영팀에서도 이 세 가지 요소에 대해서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고민이 담긴 개발의 어떤 프로세스가 바로 CI/CD입니다. 개발부터 운영 환경 적용까지의 과정을 하나의 파이프라인으로 연결해서 개발의 신속성과 생산성 그리고 지속성을 보장하는 프로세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먼저 CI는 Continuous Integration의 약자로 지속적인 통합을 의미합니다. 어플리케이션 소스 코드가 변경될 때마다 코드 build에서부터 테스트까지의 과정을 의미하고요. Build 자동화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I의 개념은 모든 개발이 끝난 이후에 코드 품질을 관리하는 고전적 방식의 단점을 해소하기 위해 나타났는데요. 말 그대로 개발을 하면서 코드에 대한 통합을 지속적으로 진행하여 품질을 유지하자는 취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어서 CD란 Continuous Deploy의 약자로 지속적인 배포를 의미하고요. Build된 어플리케이션을 지속적으로 기동시킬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는 것으로 쉽게 deploy 자동화로 보시면 됩니다. 항상 신뢰 가능한 수준에서 배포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관리하자는 개념으로 CI의 연장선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build 자동화와 deploy 자동화를 하나의 파이프라인으로 연결한 것, 즉 코드를 개발하고 build와 테스트 과정을 거쳐서 환경에 deploy를 하고 모니터링을 거쳐서 수정사항이 발생한 경우에는 수정하고 또다시 build 테스트를 거치는 이러한 과정이 지속적으로 일어나도록 구축한 것을 CI/CD 파이프라인이라고 합니다. Git이나 Jenkins, Bamboo 등 CI/CD를 지원하는 도구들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선택지가 많은 것은 좋지만 사용자들은 이 수많은 도구들 중에서 어떤 것을 사용해야 할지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HyperCloud에서는 Tekton이라는 tool을 내재화해서 CI/CD 파이프라인 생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Tekton 같은 경우에는 Kubernetes에 최적화되어 있는 K8s native framework로 Jenkins와 동일한 기능을 지원하는 tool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파이프라인 구성이 용이하고 높은 수준의 자동화를 지원할 뿐만 아니라 Kubernetes base tool이기 때문에 Kube 기반의 어떠한 시스템에서든 사용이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Tekton은 6가지 resource를 기반으로 CI/CD 파이프라인을 구성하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 주요한 resource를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ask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Task는 어떤 환경에서 어떠한 작업을 수행할 것이다 라고 하나의 작업 단위를 정의한 것으로 Tekton CI/CD의 최소 단위입니다. Task는 pod 단위이고 task 안에 컨테이너 단위인 스텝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task는 하나의 작업 단위를 정의, 선언한 것이고요. 실제로 이를 실행시켜주는 것은 run이라는 단어가 붙은 task run이라는 resource입니다. Task run을 했을 때 CI/CD 구성에 필요한 다양한 인풋과 아웃풋을 기록해 놓은 파이프라인 resource를 넣어주어서 실제로 task가 실행되도록 합니다. 그런데 보통 CI/CD의 경우에는 한 개의 task가 아니라 여러 개의 task의 조합으로 실행이 되는데요. 이 여러 개의 task를 묶어주고 작업 순서를 정해주는 것이 바로 파이프라인입니다. 일련의 순서를 가진 task의 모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파이프라인도 마찬가지로 task처럼 정의만 한 것이고 실제로 이 파이프라인을 실행시켜주는 것은 pipeline run입니다. 이 pipeline run을 실행했을 때 task run이 실행이 되면서 pipeline run pod가 생기고요. 그 pod 안에 스텝별로 컨테이너가 생성되면서 순서대로 실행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pipeline run을 통해서 deployment와 같은 Kubernetes resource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resource를 생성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resource 생성 권한을 가지는 service account를 생성해서 pipeline run의 인자로 전달을 했을 때 deployment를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Service account는 Kubernetes resource를 생성하기 위한 계정을 선언한 것이고요. Role binding을 통해서 계정을 선언한 service account와 실제로 계정의 권한을 부여하는 role을 연결시켜주게 됩니다. 이렇게 Tekton 파이프라인의 주요한 resource를 중심으로 소개를 드렸는데요. 이제 HyperCloud의 화면을 통해서 Tekton을 사용해서 어떻게 CI/CD 파이프라인을 구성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yperCloud에서는 template을 기반으로 쉽게 서비스를 provisioning 할 수 있는 카탈로그 서비스라는 것을 제공하는데요. CI/CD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개발 환경에 대한 CI/CD 카탈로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카탈로그 서비스에 대해서는 다음번 영상에서 자세하게 소개드릴 예정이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화면을 보시면 저희가 제공하고 있는 일부 카탈로그 서비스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Apache, Tomcat, Node.js, Django 등 다양한 CI/CD 카탈로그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CI/CD 카탈로그 서비스를 활용해서 쉽게 파이프라인을 구성하실 수가 있고요. 물론 사용자가 원하는 파이프라인을 직접 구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Tomcat CI/CD template을 활용해서 파이프라인을 한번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그인을 하시고 메뉴 탭에서 서비스 카탈로그의 서비스 instance로 들어가셔서 instance 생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폼 에디터와 YAML 이 두 가지 중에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번에는 폼 에디터를 선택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폼 에디터를 선택하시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다양한 카탈로그 서비스를 card view 형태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Tomcat CI/CD template을 선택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Tomcat CI/CD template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YAML 파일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좌측 상단을 보시면 파이프라인 resource, 파이프라인, pipeline run 등이 모두 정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우측 화면을 보시면 파이프라인을 구성하는 일련의 task들이 정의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소스를 build하고 이미지를 생성하는 build source, 그리고 생성된 이미지를 검증하는 scan and sign image, 검증된 이미지를 배포하는 deploy, 이 세 개의 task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각각의 task마다 인풋, 아웃풋 값도 함께 정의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시 서비스 instance를 생성하는 단계로 돌아와서 앞에서 Tomcat CI/CD template을 선택하게 되면 서비스 instance 생성에 필요한 설정 값들을 입력하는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입력해야 되는 파라미터들을 보시면 서비스 instance명과 파이프라인명, 그리고 resource가 위치할 namespace가 있고요. input resource인 소스 코드가 위치한 Git 주소와 아웃풋 resource인 앱 이미지 URL부터 권한 생성을 위한 서비스 account까지 필요한 파라미터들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파라미터 값들을 모두 입력하고 생성을 하게 되면 서비스 instance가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서비스 instance가 생성이 되면서 그 안에 정의했던 파이프라인 resource, 파이프라인, pipeline run 등이 모두 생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배포된 이미지로 서비스가 실행된 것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Tomcat CI/CD template을 선택해서 이미지를 build하고 배포하는 과정을 좀 진행해 보았고요. 이번에는 trigger를 활용해서 수정한 코드를 commit할 때 새로운 소스를 가지고 다시 이미지를 build 배포하는 과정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서와 마찬가지로 서비스 카탈로그 그리고 in-service instance에서 Tekton trigger template을 선택해서 서비스 instance를 생성합니다. 이때 app name을 넣게 되어 있는데요. 앞에서 Tomcat CI/CD 서비스 instance를 생성할 때의 app name과 동일하게 작성을 해주셔야 생성하려는 trigger가 앞에서 생성한 Tomcat CI/CD 서비스를 위한 trigger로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trigger에 서비스 주소가 있는데 이 GitLab에서 webhook을 설정을 해주면 Git에 소스를 올렸을 때 trigger가 되면서 파이프라인이 자동으로 생성되게 됩니다. 화면을 보시면 소스를 수정한 후에 commit을 해주시면 trigger에 의해서 파이프라인 run이 자동으로 실행이 되고요. 최종적으로 수정된 이미지로 서비스가 실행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CI/CD가 등장하게 된 배경과 HyperCloud에서는 어떤 tool을 기반으로 CI/CD 파이프라인 구성을 지원하는지, 그리고 실제 콘솔 화면을 통해서 파이프라인을 어떻게 구성하는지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예전 HyperCloud 소개 영상에서 저희 플랫폼이 Kubernetes 표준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고 소개를 드렸는데요. 이 Kubernetes 시장 확장성을 고려해서 Kubernetes 자체를 선택한 것뿐만 아니라 모니터링 등 여러 기능 측면에서 이 Kubernetes에 최적화된 오픈소스들을 검증해서 내재화를 하였습니다. 그 일환으로 CI/CD tool도 Kubernetes를 베이스로 하는 Tekton을 선택하여 내재화를 한 것입니다. 그리고 advanced한 사용자들뿐만 아니라 전문가가 아닌 분들도 좀 더 쉽게 파이프라인을 구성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다양한 개발 환경에 대한 CI/CD 카탈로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DevOps의 편의성을 위해서 추가적으로 한글화된 폼 에디터를 지원함으로써 사용자 편의성을 한층 더 높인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파이프라인 구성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면 훨씬 더 잘 와닿으실 것 같은데요. 추후에 저희가 이제 시연 영상을 촬영할 계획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때 한 번 더 영상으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번 서비스 카탈로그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